3, 2, 1. 네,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은 밥 편하게 먹는 거 감사해야 돼. 이거 봐봐. 음식이 날아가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렇게 음식 쿨이 돌기 전에, 아니, 티 쿨이 돌기 전에 바로 먹어줘야 하기 때문에. 아이,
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오늘 낮 기온이 23.6도, 23.6도
23.6도
까지 오르는 등 평년 기온을 15도가량이나 웃돌았습니다.
네, 여러분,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국내에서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Bong Joon-ho.
Parasite.
Bong Joon-ho.
Parasite.
31번째 확진 환자, 현재까지 확인된 접촉자는 166명이 확인되었고.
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코로나19로 숨진 사람이 처음 나왔습니다.
감염병 위기경보를 경계에서 심각으로 상향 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감염증 확산을 예방하고 학생, 교직원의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최우선적으로
지키기 위해 전국의 모든 유초 중등학교의 개학일을 일주일 연기하겠습니다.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의 모든 지역의 유초, 중고 학교 개학일을 당초 3월 9일에서 3월 23일로 2주 추가 연기하겠습니다.
대구 광역시와 경상북도 경산시, 청도군, 봉화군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였습니다.
정부는 전국의 유치원과 어린이집, 초, 중, 고등학교와 특수학교의 개학일을 당초 3월 23일에서 4월 6일로 2주 더 추가 연기하겠습니다.
아베 총리가 도쿄올림픽 1년 연기를 제안했고 바흐 위원장도 이 제안에 동의하면서 연기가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오는 4월 9일부터 단계적으로 전국의 모든 초, 중, 고등학교에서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 방식을 도입하여 2020학년도 신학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은 기존 일정보다 2주 연기하여 12월 3일 목요일에 시행하고 수시 학생부 작성 마감일도 9월 16일 수요일로 조정하였습니다. 감염병의 일상적인 위험을 관리하면서 학교의 교육 활동을 진행하는 등교 수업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등교 수업이라는 쉽지 않은 일을 말씀드리게 되어 무거운 책임을
무거운 책임을
느낍니다. 등교 수업 시기를 코로나19 종식 이후로 무한정 미루기보다는 감염병의 추이를 면밀하게 살피면서 시차를 두고 단계적으로 등교하는 방식을 4월 중순부터 진지하게 검토해 왔습니다. 2020학년도 유초중고 특수학교의 등교 수업은 5월 연휴가 끝난 후 2주 뒤인 5월 20일부터 시작해서 단계적, 순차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최근 서울 이태원 일대를 중심으로 코로나19 감염병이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학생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고3 학생이 등교 수업을 5월 20일로 일주일 연기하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결정하였습니다. 따라서 고3 이외 학년의 등교 일정은 일주일 순연합니다.